돌잡인가.
돌잡이 가자.
야, 돌잡이.
있나? 탐방 있다.
루인스 두 팀.
루인스 둘에 탐방 한 팀.
난 여기서 생존하고 있을게.
아니, 오빠 돌잡인데.
아, 맞다.
어.
아, 그러네. 아, 근데 나
와, 첫 총이 M16이라니.
구라 안 치고 할게.
오케이.
아, 씨, 석궁이야!
진짜? 석궁이야?
아, 씨. <laughs>
아, 나 M16인데? 아씨, 망했다, 이 판.
아.
아니, 미친, 무슨 석궁이야. 도움 1도 안 되는데!
아니, 무슨 석궁이 나와.
그러니까, 나까 뭐라니까, 여기 M4랑 AK랑, AR이 얼마나 많은데. 미치겠네?
님, 저 볼트 좀요.
볼트.
<laughs> 아, AK가 이렇게 많은데 먹질 못해.
아, 나는 M16이란 게임. 아, 뭐야, 오빠 발소리. 그거 아닌데?
이거 수류탄으로 끝내야겠다.
오빠,
어?
사람 있어.
사람 있다고? 사람 있다고?
어. 와서 석궁 좀 쏴봐.
오케이. 레골라스 간다.
<laughs>
<clears throat> 레골라스
조용해봐. 발소리 안 들려.
간다이.
아, 나 그림자 보이잖아. 아, 그 개똥 점사 진짜.
창고 안으로 들어갔어.
내 앞이다.
어, 한 대 맞았어.
맞았네, 맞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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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았다.
한 대 맞았어. <laughs> 와, 야, 아야.
벽소리 나, 벽소리 나, 벽소리 나.
나 들었어!
아, 개웃기네, 이거.
표! 내 앞이다, 앞이다. <laughs> 나 그거 듣고 바로 쪼였잖아. 와. <laughs> 아, 개웃긴데? 표! 표 소리 적절하노. 아, 진짜 <laughs> 미치겠다.
야, 볼트, 볼트, 볼트.
볼트 찾아, 볼트 찾아. 아니, 애가 놀래갖고 바로 빼는 거 있지? <laughs> 호다닥 도망가길래 뒤에 바로 쏴버렸지?
<laughs>
아, 진짜 개웃기네. <laughs>
개꿀. 뭐야.
뭐라고요? 15장이요? 오빠, 갑자기 미션에 15장이 됐는데? 이거 치킨 먹으면 15장인데?
야, 레전드다.
아, 석궁!
<laughs> 이거 치킨 먹으면 레전드다, 이거.
그니까, 아니, 제가 채팅을 잘 못 봐서 미션을 확인을 못해요.
야, 이거 폭 던지면은 연료통 저거. 내가 양념을 하고 너가 마무리를 해야 돼.
<laughs> M16으로? <laughs>
저기요, 아줌마. 볼트 필요하다고요.
견제 중.
와, 볼트 진짜 안 나온다. 야, 내 앞에 사람.
사람?
어. 한 대 맞았다. 한 대 맞았어.
맞어? 아니, 앞에면은 지금 오빠 보고 있는 방향?
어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, 바로 앞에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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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한 대 맞았어. 아, 얘 왜 이렇게 안 죽어?
한 팀이야?
어.
한 팀이 한 명이야?
한 팀. 아, 왜 이렇게 안 죽어, 씨.
나무로 빠져. 잠깐만.
아, 지금 빠지고 있어. 아, 다 봤다. 얘네 아까 걔네네. 나 쏘던 애들. 아, 진짜 저거 갑바에 두 대 맞았나? 왜 안 죽지?
바위 빠졌는데? 무시할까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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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볼트가 없어. 나 볼트 지금 3발 남았어, 3발. 야, 뒤로 빠지자, 뒤로 빠지자.
쟤네 지금 큰 바위로 감. 이쪽으로 빠지면 될 듯.
아, 일로 빠져, 일로 빠져. 야, 이거 파이난 들어가야 돼.
지금.
파이난 들어갔다 가야 돼. 나 볼트가 없어.
오케이. 뭐야, 앞에, 바로 앞에 있는데, 우리 바로 앞에? 쟤네 절로 간다.
싸운다.
아, 보여?
어, 봤어. 야, 그거 쏘지 말지. 아,
쟤 힐해야 돼.
쟤네 싸우고 있다. 싸우고 있어. 어? 야, 나 멈췄어.
에바지.
와, 나 멈췄어. 아, 사망하셨다는데? 어, 뭐야, 5명 남았네? <laughs> 야, 이거 1대1 아니면 힘든데.
그거 가만히 있어.
아, 오빠한테 수류탄 주지 말 거야.
와, 이게 튕기냐? 아, 이거 둘 다 살아서 갈 수 있었는데.
그니까 아쉽다. 저 왜, 아, 나 이 바위가 너무 불안한데. 없겠지?
아니, 거기서 왼쪽 보고 있어. 왼쪽 보고 있어.
왼쪽 한 명 컷했거든? 집 하나랑,
너 하나, 집 둘.
집 한 팀, 저기 한 팀.
어, 야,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앞에, 앞에, 앞에.
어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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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 힘 줄여놨다. 저 바위 하나.
쟤 볼 필요 없어. 다른 데 봐. 어. 돌디, 돌디, 돌디야, 돌디. 어, 야, 끝났어!
뭐야?
와! 와, 이거 먹여주네.
이게 뭐야!
<laughs>
야, 나 소름 돋았어! 아니!
와, 이거 진짜 먹여줬다, 쟤네가.
야, 이거! 여러분, 제가 왜 M16 한 자루밖에 없냐면요. 돌잡이 미션에서 첫 총이 M16이었고, 친남매 듀오 중인 저희 오빠는 석궁이었는데, 중간에 튕겨서 저 혼자 남아있었는데, <laughs> 이거 15만원 미션을 이걸 이렇게 성공한다고?
와, 이거 레전드다.
석궁 M16인데?
와, 씨.
유하! <laughs> 유하!
와. 뭐야, 이거. <laughs>
아, 대박이다! 자, 어떤 상황이었냐?
<coughs>
어디였지? 여기였나? 아, 여기다.
들어오다 죽었나 보네.
경박사한 것 같아. 아, 여기다, 여기. 이렇게 하고, 이거, 와, 이거 헤드 터졌네, 이 친구가. 여기서 이러고 있을 때, 이런 상황이었지. 이런 상황이었지.
나 딱 죽었을 때구만. 그 다음. 나 경박사 했나?
그래서, 이런 상황이었는데 내가 저 친구 누워있길래 죽였어. 이래가지고 이제 2대2대1 구조인데? 2대2대1 구조였는데? 이걸 내가 봤어. 얘네 싸우는 걸. 이 소리를 듣고 내가 얘를 하나 줄여놓고 이제 1대1.
근데 한 명이 어떻게 죽은 거지? 아,
아, 바깥에서 쌌네. 버기 오른쪽으로 버기 그 우각 잡냐고. 그래가지고 나는 또잉?
아.
이걸 이렇게 이겨준다고? 이걸 이렇게 치킨을 먹는다고? 이러고 있죠. <laughs> 내 앞이다.
어, 한 대 맞았어!
맞았네.
한 대 맞았어!
맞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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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았다. <laughs>